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셨다면 우리의 고난은 이미 끝난 거 아니겠냐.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도 다 끝난 것 아니겠느냐. 예, 맞습니다. 우리의 고난도 이미 다 끝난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살다 보면요, 인생을 살다 보면은 나한테 분명히 고난이 있는데, 분명히 나한테 이상하고 힘든 일이 있는데 이거는 뭐겠느냐라는 질문이 당연히 나오겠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다 당하셨어요. 왜요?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그죠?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시고 또 모든 죄로 인한 고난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고난은 이미 끝났다. 죄로 인한 고난은 이미 끝나버렸어요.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패자, 고난자, 나는 힘들고 열등해 라는 그 세상이 주는 프레임에 갇혀가지고 늘 나는 고난에서 헤어나오지 못해 라는 이런 패배의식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끝내셨다. 예수님께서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까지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고, 그 권세를 누리는 자, 이 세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이 땅에서 우리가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의 소속은 하늘나라, 천국이 소속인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여 천국의 상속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 같은 그리스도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완전히 해방되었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축복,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도 구원받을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저기 가면 산다. 아니, 예수님이 계시는 거야? 예수님이 그리스도 맞아? 하나님이 계시긴 하나? 천국이라는 게 어딨어? 어, 저 사람 보면 알지. 저 사람 보면 알잖아. 저, 저, 우리 은석이, 은석이, 은석이 봐봐. 어? 대학생으로서 얼마나 천국을 누리고 사는지 보라고. 날로 새롭잖아, 날로. 날마다 성장하고 날로 새롭고 입에는 늘 감사와 기쁨과 찬양과 간증이 떠나지 않는 저 형제를 보라고 말이야. 저래도 하나님이 없어?
운석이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지만, 음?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 보이지 않는 이 천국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함을 믿으시기 바래요. 아니, 그러, 그러니까 마귀가 딱 붙잡고 있는, 마귀의 권세가 꽉 붙잡고 있는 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이 사는 게 쉽겠냐고, 만만하겠냐고요. 응? 무엇을 해도 다 맞바람 치는 것 같고요. 무엇을 해도 다 역류를 거슬러 올라가는 것 같은 어려움이 늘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뜻밖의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 감당하기 힘든 문제를 만나기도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인류의 모든 죄와 고난의 문제를 다 끝냈다고 하는데 도대체 지금 나한테 닥치고 있는 이 고난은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은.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참된 즐거움과 기쁨에 참여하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셨다는 거예요. 십이 절 십삼 절을 볼게요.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뭐라 그래요? 어려운 일 당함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예? 목사님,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다면서요. 나한테 도대체 이게 뭡니까? 되는 일도 없고 풀리는 거 없고 만나는 사람만 다 이상하고 왜 이러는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죠? 어려운 일 당하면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써있네, 여기. 그리스도의 영광의 날 곧 재림하셔서 의로우신 재판장으로서 모든 것을 심판하는 바로 그날이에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영원한 참된 즐거움과 영원한 참된 기쁨이 우리에게 있게 하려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지금 겪게 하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천국에 속한 자야. 이 세상은 마귀가 완전히 장악을 한 세상이에요. 두 개가 벌써 맞지가 않아요. 어울리지가 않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너무나 적응하고 아무 어려움 없이 살아간다?
구원받은 거 맞아요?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이 세상의 문화가 너무나 좋고 너무나 재밌고 너무나 어? 기쁘고 하나님 자녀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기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이 온 이 세상에서 주는 그런 가짜 기쁨, 가짜 즐거움으로부터 우리를 깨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영원한 참된 기쁨과 즐거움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연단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에 보니까 연단하는 불시험 이렇습니다. 벌써 이, 이런 구절이 나오면 별로 읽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연단하는 불시험? 우리 형부 형제가 그랬지 예전에. 어? 저 괴산에 가면 우리 알오티씨들이 훈련을 엄청 받나 봐요. 거기 가면. 아, 그가 군사훈련을 막 어마어마하게 받나 봐. 괴로운가 봐. 여기 또 누가 주여 그러네. <laughs> 어? 그런가 봐요. 너무 싫은가 봐. 그래서 형구 형제한테 전에 그랬거든. 형구야, 우리 저 괴산에 맛있는 거 있는데 놀러 갈래? 그랬더니 안 갈 거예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어? 그쪽은 쳐다도 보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너무 힘드니까 그러겠지. 예? 연단하는 불시험. 이 연단이라는 아, 사용, 이 단어, 여기에 쓴 단어는 헬라어 아, 페이라스모스라는 단어를 써요. 시험하다, 시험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를 영어 성경에 보면은 두 가지로 번역이 됩니다. 하나는 테스트, 하나는 temptation, tempt라는 단어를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문맥에 따라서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하죠. 테스트하고 이 tempt는 뭐가 다르죠? 테스트와 temptation이 뭐가 다르죠? 테스트는 실력 향상을 위해서 주는 것이 테스트. Temptation은 망하게 하려고 주는 게 temptation. 그러면 주는 주체가 다르겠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신다? 테스트를 주시죠. 마귀는 우리에게 뭘 준다? Temptation을 주겠죠. 이 두 가지 차이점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테스트는요, 테스트는 우리를 고난 속으로 인도하는 것 같아요. 테스트는. 근데 temptation은요, 우리를 고, 고난에서 빨리 벗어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꿀팁 같은 거 있지 왜? <laughs> 네? 본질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당장 문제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 꿀팁 같은 거를 막 준다고. 달달한 거 있잖아요. 당장 써먹을 만한 거. 음? 그런 걸 준다고요.
근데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어요. 테스트하고 temptation은 공통점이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게 뭐든 간에 테스트든 간에 temptation이든 간에 하나님의 자녀를 더욱 거룩하고 더욱 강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어떤 상황에서도 나타내는 그런 수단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테스트가 됐던 temptation이 됐던 모두 다 저와 여러분의 발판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 예수님께서 이거 다 받으셨잖아요. 이미. 이미 다 하셨어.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신답니다. 누가 이끌어 갔다고? 성령께서. 성령께서, 성령께서. 아, 그럼 성령이 주시는 거네? 근데 시험을 누가 줬다고? 마귀가 줬다는 거예요. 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테스트 주시는 분 아니야? 근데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으셔가지고 마귀에게 temptation을 받게 하셨다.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냐 말이에요. 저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 살아가죠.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 이 테스트뿐만 아니라 마귀, 이 마귀의 유혹을 받게 하는 temptation이 곳곳에 도처에 널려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예수님께서 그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음을 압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감당케 하신다고 그러죠. 어떠한 고난이든 감당케 하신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없을 것이다가 아니에요. 없나니. <laughs> 하나님께서 그런 시험을 주신 적이 없거든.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허락하지 않으셨답니다. 허락하지 않으셨대요. 마귀가 temptation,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temptation을 어? 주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적이 없답니다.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 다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 지금 한계 온 것 같아요. 지금 숨이 넘어가려고 합니다. 나 이거 진짜 지금 막 주저앉을 것 같아요. 도저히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십자가 갖고 못 가시니까 구레네 시몬이 <laughs> 딱 붙여가지고 끝까지 완주하게 하시잖아요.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 그 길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까? 아니에요. 끝까지 완주하게 하시죠.
감당케 하시는 주님을 믿고 여러분 믿음으로 도전하세요. 그 욥이 그 고난 중에 믿음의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단련 중에 어려움 중에 이 정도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주님, 내가 어떻게 주님 앞에 살아가고 있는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이 정도 나올 수 있어야지. 주님한테 이상한 거 하고 막 안 들키려고 아닌 척하고 씩 덮어놓고 그러, 그러면은요, 이런 당당한 믿음의 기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가라고 그래서 내가 여기 왔잖아요. 주님께서 앉으라고 해서 앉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참으라고 그래서 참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 지금 너무 힘들어요. 주님께서 내가 가는 그 길을 아시나니 내가 이 연단한, 연단을 받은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게 될 걸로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하고 딱 버티고 있을 때 마귀가 할 게 없어요. 예? 왜? 자기가 세게 할수록 더 순금으로 나오게 될 줄로 믿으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귀는 포기하고 가는 거야, 이때쯤 되면. 이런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에게요, 우리에게 닥쳐오는 웬만한 연단 이런 것들은요, 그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과 즐거움, 하늘나라에서 주신 기쁨과 즐거움을 잃어버리지 않고 항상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훈계하시고 체벌하시고 연단하시죠. 그래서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참된 즐거움, 기쁨을 누리도록 강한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 어떤 부모가 내 자녀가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떠먹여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어디 가서 비리비리하고 그냥 얻어먹을 줄 알고, 어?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럴수록 오냐오냐 키우면 되겠습니까? 혹독하게 때로는 나를 마치 버린 것처럼 그렇게 강하게 하실 때도 있는 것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고대교회 가족 모두는요, 세상의 즐거움, 정욕적 쾌락을 쫓게 하는 마귀의 시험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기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